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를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 사랑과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평안과 감사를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의라고 하는 개념을 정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정의라는 용어가 난립하고 정의의 개념도 다양하기에 무엇이 올바른 정의인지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정의라고 판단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따르는 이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심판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끝나자마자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엔게디 광야에 있는 다윗을 쫓아갔습니다. 다윗을 향한 추격 가운데 사울은 굴 속에 들어가 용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들어간 굴이 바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있던 굴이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무방비 상태였고 다윗은 자신을 추격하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쫓고 쫓기던 둘은 운명적으로 한 굴 속에 있게 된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사 절입니다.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여기서 사울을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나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도망자 다윗에게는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였고 이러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라고 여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조금 이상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그는 사울을 베지 않고 가만히 그가 벗어놓은 사울의 옷자락만을 살짝 벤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한 다윗은 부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육 절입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음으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다윗에게는 당장 자신의 안위를 지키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살아계심이 더욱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은 폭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의롭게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해도 수단이 나쁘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목적과 목표에 눈이 멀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것을 달성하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했다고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이들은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들이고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을 바라보는 이들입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상식을 뛰어넘는 올바른 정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눈이 멀었던 사울은 이 모든 것을 몰랐고 이후에 다윗은 사울을 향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재판장이 되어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고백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억울한 상황이 놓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히 임할 하나님의 통치를 기다리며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밝혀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따라야 할 정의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죽이지 않음으로써 사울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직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할 줄 믿습니다. 최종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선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